찬송가 200장 찬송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들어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혼잡하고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도처의 전쟁과 가난과 테러의 소식이 가득한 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가 깨닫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깨닫지도 못하고 또 교만하여 하나님 앞에 마땅한 감사와 찬송을 아뢰지 않습니다마는, 하나님 저희들을 오늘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구원의 은혜로 지켜주시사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게 하심을 인하여 찬송하며 감사와 영광을 오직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길을 잃지 않도록 말씀을 주시고 온 교우들이 성경을 함께 읽어갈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교우들이 이 위기의 때에 이 코로나로 인하여 걱정하고 근심하는, 그리고 예민하여져서 온갖 마음의 더러운 것들로 자신을 스스로 더럽히고 그리고 그것을 쏟아냄으로써 주변을 어지럽히는 많은 사람들처럼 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함을 힘입어 거룩하고 복된 백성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종교개혁, 이 거룩하고 은혜로운 귀한 경험을 이 추억하는 이 계절에, 그리고 감사의 귀한 절기를 기다리는 이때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은혜를 떠올리며 주시는 말씀 가운데에 허락하신 그 사랑으로 충만하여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께서 이 기간을 통하여 저희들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 교회가 교회로 교회된 본분을 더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일에는 이제 새로운 시무 권사와 또 명예 권사를 임직하고 추대하는 귀한 예식을 갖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직분만 서로 나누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 그 사랑으로 함께 협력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 주의 전에 나와 머리 숙인 모든 백성들과 함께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인터넷으로 통하여 듣는 모든 이들에게도 같은 은총 나리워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 가운데에 오늘도 저희들의 힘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와 인도하심과 특별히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 담대히 살아가게 하시고 용기 있게 하시고 넘어질지라도 주님 말씀 붙들고 견고히 일어나 주님 인도하시는 길로 다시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슬픈 일 당한 가정을 위로하시고 또 아픔과 고통 위에 있는 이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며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에 주여 이 시간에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잠언의 말씀을 저희들이 다시 읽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깨우침으로 저희의 삶을 온전하게 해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언 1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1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9장까지 말씀을 봉독하는 날인데 우선 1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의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우리 잠언 말씀을 이제 오늘 내일 또 계속해서 보아갑니다. 이 잠언이라 하는 책은 다른 책들과는 좀 다른 그러한 책입니다. 한마디로 지혜의 말씀이다. 지혜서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식은 우리 세상에서 공부하면서 학교에 가서 또 책으로, 요즘은 또 여러 가지 방법과 습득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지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만은 사실 지혜는 그렇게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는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얻게 되어진 것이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삶을 보다 바르고 온전하고 그리고 복되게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그러한 삶의 방식을 우리는 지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지혜서를 읽고 공부하게 되는 것은 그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잘 살고 또 손해를 덜 보고 남들보다 더 좋은 환경 가운데에 사는 그것을 이루려고 배우는 그런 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 바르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이 땅에서의 우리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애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합당하게 드려지며 살아가게 될 것인지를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이 바로 잠언의 말씀입니다. 잠언은 어느 한순간에 이렇게 사건을 기록한 것도 아니고 어느 한순간에 깨달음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비교적 긴 세월 동안 많은 사람들의 받은 가르침과 깨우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이 잘 농축되고 정리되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전해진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그런 아주 압축된 삶의 경험과 그 고백을 기록한 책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 번은 그 어느 권사님께로부터 책을 한 권 선물을 받았는데, 이 책을 보니까 권사님이 딸을 내두셨는데 이 딸들에게 빨래할 때 뭘 넣으면 빨래가 휘어진다, 청소할 때 걸레에다가 뭘 묻혀서 좀 닦으면 뭐 어디가 잘 닦인다, 뭐 이런 이 생활의 지혜들을 쭉 기록해 놓은 책을 하나 출간을 하고, 그리고 저에게도 한 권 선물을 해 주셨어요. 보니까 딸들에게 어머니로서 살림을 하고 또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녀를 양육하고 또 한 집안을 돌보고 이끄는 데 있어서 깨달은 것들을 어떻게 좀 전해주려고 하는데 그때그때 말을 하다 보니까 그냥 공중으로 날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제대로 듣는 것 같지도 않고 그렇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적기 시작을 했는데 딸들이 너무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으니까 차라리 책으로 이렇게 내시라고 이렇게 딸들이 오히려 격려를 해가지고 그래서 책으로 나왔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빨래하고 청소하는 걸 잘하려고 하더라도 어떤 그 소위 노하우들을 전하고 들으려고 애쓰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인도하심을 왜 우리는 깨달으려고도 하지 아니하고 그 깨달는 것을 전하려고도 하지 않는가? 우리 솔로몬의 잠언을 보면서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 굳게 우리 이 말씀을 붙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잠언이라는 책의 제목이 붙은 것은 바로 1장 1절에 나와 있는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하는 이 말에서 따왔습니다. 이 잠언이라는 말에 해당되는 히브리어는 마샬이라는 단어인데 이 말은 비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의인의 길과 죄인의 길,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로움을 구하는 자의 길과 미련한 자의 길, 또 거짓된 것과 진실한 것, 이런 것들을 비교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우쳐 알게 하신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말로도 이 잠언이라 하는 말, 우리가 성경에서 쓰기에 일반인들까지도 잘 쓰는 그런 단어가 됐습니다만은 이 잠언의 잠자는 이 침, 이 고칠 때 쓰는 그 침을 말하는 것이고 또 경계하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침과 같은 그런 아주 톡 쏘는 그리고 아주 정확하게 예리하게 찌르는 그런 가르침이다, 이런 의미로 우리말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이 잠언에 우리가 이제 읽어가겠습니다만은 이 잠언은 이 저자에 따라서 7부분 정도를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1장부터 9장까지는 이제 솔로몬의 잠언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게 되고요. 또 10장 22절부터 10장부터 22장까지는 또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제목이 붙은 좀 단락이 구별된 그런 두 번째 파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22장 17절로부터 24장까지를 보면 지혜 있는 자의 잠언이다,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어떤 사람인지를 적시하지 않습니다만은 또 다른 지은이에게 쓰여진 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정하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25장부터 29장은 솔로몬이 지은 것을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했다, 이러한 주석을 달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말은 솔로몬의 때에 이렇게 지어진 내용인데 이게 한참 잘 이렇게 구전되어지다가 히스기야 왕 때의 그 신하들의 히스기야 왕이 지시를 했겠죠. 그렇게 편집을 해서 전해 내려오는 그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30장의 잠언은 아굴의 잠언이다 이렇게 말하고 31장은 르무엘 왕의 잠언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아굴이나 르무엘 왕은 성경에 이러한 잠깐의 언급 외에는 더 알려진 것이 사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 솔로몬 왕이 또 다른 마치 필명처럼 기록한 것은 아니냐 이렇게도 말하는데 그 또한 정확하게 말하기는 어려울 것이라 보여집니다. 특별히 맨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는 31장 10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는 익명의 현숙한 여인의 잠언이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여인의 잠언이라고도 말할 수 있고 어떤 지혜로움에 대해서 한 여인의 깨우침처럼 의인화해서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잠언의 기록 목적을 보게 됩니다. 잠언의 기록 목적 1장 2절부터 보면 잠언은 첫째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고 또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고 또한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해서 훈계를 받게 하며 또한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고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다 합니다. 또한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그리고 이 모든 것에 깨달음을 가지라 하는 그러한 잠언의 기록 목적이 이제 1장 2절부터 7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7절은 이 잠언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의 근본이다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미련한 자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훈계를 멀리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잠언의 주제는 참으로 다양합니다. 아주 선악과 또한 지혜와 어리석음부터 또 삶의 구체적인 것, 성실과 또한 인내와 그리고 겸손과 온유와 그리고 구체적인 삶의 모든 방식들을 망라한 아주 대단히 포괄적인 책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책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신앙적 인격을 잘 준비하는 그러한 자세로, 훈련하는 귀한 자세로 우리가 이 책을 함께 읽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